대한민국의 고대사는 고구려가 낙랑군을 축출하고 한반도에서 외세를 몰아내고 독립을 쟁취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굳이 그 이전 시대의 역사를 대한민국의 고대사로 편입하고자 원한다면 삼국시대의 세 주역인 고구려, 백제, 신라의 역사를 더 깊이 연구함으로써 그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불행하게도 한반도에서 고대국가가 처음 성립하기 이전 이곳은 중국 한나라 중앙정부의 반기를 든 위만이라는 자가 연나라 인근 요하 일대에서 활약하던 숙신의 무리를 이끌고 들어와 대동강 유역에 정착하면서부터 중국 사서에 구체적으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위만의 세력이 지금의 평양 지역에서 왕검성을 중심으로 80여 년간을 존속하면서 과연 어느 정도까지 한반도와 그 이북 지역에 영향을 주었는지는 의문입니다. 위만 조선을 멸망시키고 한나라가 그곳에 세운 한사군을 근거로 위만 조선의 영역을 추정해보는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한사군이 설립된 이후 임둔군과 진번군은 곧 없어지고 낙랑군과 현도군만 남게 됩니다. 낙랑군이 한강 이남 지역까지 그 영향력을 행사했는지조차 의문입니다. 그리고 현도군은 낙랑군보다도 그 운영이 부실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현재도 현도군이 위치했던 지역은 험지이며 경제적 풍요로움을 꿈꾸기에는 너무 척박한 곳으로 보여집니다. 도대체 왜 최강국 한나라가 동북방의 변두리 외곽에서 행정력을 낭비하고 있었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수십 년이라는 길지 않은 기간 동안 위만 가문이 조선민족을 얼마나 철저하게 예속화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자신들의 지도자를 몰아내고 그 자리를 차지한 중국인에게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충성을 다하지 않았으리라는 것은 쉽게 이해가 됩니다. 더욱이 위만 세력이 조선 사람들을 매개로 고조선에 귀속되어 있던 여러 방계혈족의 나라들을 간접 통치했다는 주장은 너무 비현실적입니다. 무슨 명분과 동인으로 그들을 다스렸다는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경제적으로든 군사적으로든 실질적인 도움도 줄 수 없고 예속민을 통제 가능한 행정력을 갖고 있었던 것도 아닌데 위만이 무슨 능력으로 광대한 영역의 고조선을 다스렸다는 말인지 자발적으로는 믿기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위만조선의 최대 강역은 현재의 평안도와 함경도 일대를 벗어나지 못했었다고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입니다. 한나라 중앙정부조차 관할하기 버거웠던 그곳을 지방정부의 일개 무관이 직접 통치했다는 것은 상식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훗날 읍루가 숙신을 계승했다는 중국 측 기록 또한 믿을 수 없습니다. 만약 읍루가 숙신을 직접 계승했다면 숙신이 사라지고 읍루가 남아야 하는데 현실은 읍루가 사라지고 숙신이 등장합니다. 연해주를 근거로 살던 숙신이 여진족이 되어 금나라를 건국하는 일련의 과정은 이 같은 사실을 입증합니다. 즉 숙신이 읍루의 전신이 아니라는 것이죠. 아마도 읍루의 땅으로 숨어들어간 숙신이 읍루와 함께 살다가 읍루를 몰아내고 그 땅을 차지했다고 보는 것이 더욱 합리적일 것입니다. 한나라 건국 이후 과거 연나라 땅을 다스리던 지방정부의 일개 무관이던 위만이 연나라 인근에 살던 숙신의 무리와 함께 압록강을 건너 한반도 북부로 이주해 들어와서 작은 나라를 세우고 삽니다. 그러나 위만의 반란은 이후 진압되고 그 뒤 숙신의 잔존 무리들이 읍루가 살던 연해주 일대로 숨어들어가 살게 됩니다. 숙신은 요하 일대에서 한반도 북부로 다시 연해주로 동진한 것입니다. 숙신은 연해주와 함경도 지역을 근거로 금나라를 세우고 거란을 멸망시킵니다. 숙신이 여진족이 되는 것입니다. 금나라는 멸망하고 다시 후금이 등장합니다. 이후 후금은 청나라가 되고 중국을 정복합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숙신 즉 위만조선은 한반도에 잠시 머물다가 사라진 세력에 지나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과거 기자가 동래하여 만난 조선은 요서 일대에 살던 숙신이었습니다. 오히려 한반도에 터를 잡고 살던 나라들은 고구려요, 백제요, 삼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국 고대사의 주인공을 고조선, 기자조선, 위만조선, 한사군이 아니라 독립을 쟁취하고 지키려 했던 고구려, 백제, 신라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